대구시는 50년 미래 번영을 책임질 ABB 산업의 현재와 미래를 보여주는 2022 대한민국 ICT융합 엑스포를 9일부터 11일까지 엑스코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ABB 산업 발전을 위해 디지털 전환으로의 가속화를 위한 기술의 최적화, 확장, 개척을 테마로 인공지능, 빅데이터, 블록체인, 메타버스 플랫폼, 사이버 보안, 소프트웨어 등 정보통신기술 융복합 기술을 선보입니다. 올해 17회를 맞은 2022 대한민국 ICT융합 엑스포와 대구 지역 유일의 AI 전시회인 2022 인공지능 국제산업전은 170여 개사 700여 개 부스 규모로 동시에 개최됩니다. 특히 대한민국 ABB 선도 기업인 KT는 방역 로봇, 서비스 로봇, 돌봄 케어 로봇 등 다양한 인공지능 로봇과 KT 특화 기술을 전시할 예정이고, 지역 ABB 대표 기업인 우경정보기술, 대영전자, IGIS, 진명 INC가 디지털 플랫폼 및 산업 클라우드 플랫폼 기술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AI 기반 영상 보안 및 개인정보보호 솔루션, AI 기반 지능형 영상 분석 솔루션 등을 개발하는 우경정보기술은 기업의 수준 높은 비즈니스 가치 달성에 기여할 수 있는 기술을 선보여 기업 가치를 높이는 데 이바지한다는 계획입니다. 또한 오션라이트 AI, MM비전, 주식회사 ALI 등도 인공지능 및 디지털 전환의 핵심 기술을 전시해 지역의 ABB 산업을 선도한다는 각오입니다. 올해는 특별한 컨퍼런스로 지역의 IT 인재를 찾아갑니다. 경북 ICT 융합산업진흥협회가 주관하는 ICT 매칭데이에서는 지역의 예비 취창업자들에게 ICT 관련 기술과 창업 노하우를 공유하는 네트워킹 시간을 마련하고 ICT 혁신 기술 및 산업 현황 등의 다양한 정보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ABB 산업 관련 다양한 컨퍼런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산업연계 AI 기술을 주제로 인공지능 기술과 결합된 의료기술, AI 기반 자율주행 모빌리티 서비스 운영 사례, 업무 혁신을 위한 AI 기술 활용 사례, 인공지능 번역 성능 향상을 위한 데이터 구축 등 인공지능 국제 컨퍼런스가 개최돼 전시회를 더욱더 풍성하게 할 예정입니다. 계명대학교 인공지능 융합연구소의 AI 융합 심포지엄도 3층 회의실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NHN 데이터 이진수 대표, LG AI 리서치 김승환 상무 등 각 분야의 핵심 인사들은 인공지능 관련 최신 트렌드와 응용기술 적용 사례를 발표하며 실현 가능한 인공지능 기술의 미래와 ABB 산업의 발전 방향을 공유할 예정입니다.
요즘 대구가 첨단 산업으로 산업구조 개편을 추진하면서 전국의 첨단 산업 기업들이 대구로 오겠다는 그 제의가 시청으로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홍준표입니다. 먼저 인공지능, 블록체인, 빅데이터 산업의 현재와 미래를 보여주는 2022년 대한민국 ICT 융합 엑스포와 인공지능 국제산업전 개최에 위해 힘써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17회째 맞는 대한민국 ICT 융합 엑스포와 올해 처음 개최되는 인공지능 국제산업전은 미래 신산업의 근간인 ICT와 ABB 산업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할 것이고, 미래를 대비하는 기업들에게 새로운 시장 개척이라는 기회를 제공하는 글로벌 비즈니스 플랫폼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170여 개의 기업과 기관이 참여하여 ICT ABB 기술이 융합된 제품을 대구 시민들에게 선보일 예정입니다. 각종 컨퍼런스와 신기술 설명회를 통해서 기업들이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디지털 대전환의 시대라고 불리는 만큼 우리 시는 첨단 신수종 산업을 집중 육성하여 대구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미래 번영을 위한 대구의 변화와 혁신에 여러분들이 함께해 주실 것을 믿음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